대체 불가능한 존재가 돼라 제사 편 단 두 명뿐인 학생 모두 노벨상을 받게 한 찬드라 세카르. 천체물리학자 수브라마니안 찬드라 세카르는 자신의 학문에 열정을 가지고 있었다. 그 이론은 너무 독특해서 다른 과학자들조차 수년 동안 이를 받아들이지 못했다. 그는 상대적으로 난해한 영역에 몰두해 있었다. 블랙홀 이론의 토대가 된 별의 진화 모델을 제시한 것이다. 이처럼 그는 남과 다른 방식으로 두각을 나타냈다. 찬드라 세카르는 시카고 대학교에서 천체물리학 강의를 맡게 됐는데, 그러려면 천문학 관측소가 있는 메인 캠퍼스에서 백삼십 킬로미터나 떨어진 곳으로 가야 했다. 비록 먼 거리였지만 그는 강의할 생각에 들떠 있었다. 하지만 강의를 신청한 학생은 겨우 두 명뿐이었다. 난처할 정도로 저조한 수강생 수는 동료들 사이에서 농담거리가 됐다. 대개의 교수들은 자신의 강의가 수강생 수가 많은 인기 강좌라는 점에 자긍심을 느끼곤 했다. 사람들은 찬드라세카르가 단 두 명뿐인 학생을 위해 왕복 이백육십 킬로미터나 되는 외진 시골길을 통근하며 강의를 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예상했다. 하지만 그는 강의를 취소하지 않았다. 학문을 탐구하고 제자를 가르치는 일 자체를 순수하게 사랑했기 때문이다. 놀랍게도 선생과 두 제자는 여러 가지 생각을 활발하게 주고받았다. 세 사람은 새로운 이론을 실현 가능한 방법으로 정립해 간다는 기쁨과 만족감으로 가득 차서 수업에 몰두했고 새로운 인식에 도달해 가고 있다는 성취감을 느꼈다. 두 명뿐인 수강생으로 인해 웃음과 조롱의 대상이 된 것과는 별개로 수업은 알차고 진지했다. 몇 년이 지나 두 학생인 양전린과 리정다오는 천구백오십칠 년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다.
스승인 찬드라 세카르 자신도 제자보다 늦은 천구백팔십삼 년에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했다. 사람들이 비웃음을 샀던 그들은 마지막에 함께 웃었다. 교수를 포함해 수업에 참석한 모두가 노벨상을 받았으니 대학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수업이 아닐 수 없다. 타인의 견해에 흔들릴 필요는 없다. 스스로 관심이 있고 영감을 느끼는 일에 몰두해야 한다. 가장 즐거운 경험은 마음속에서 일어나며 우리의 사고를 환기하는 정보를 통해 촉발된다. 재미를 느끼지 못하는 일은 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다. 만약 당신이 아무도 관심이 없어 하는 주제에 마음이 설렌다면 그 주제에 흥미를 느낀다는 뜻이다. 완전히 새로운 이론을 창조하는 혁명적인 사상가들은 남들이 흥미를 갖든 말든 상관하지 않고 자신의 관심에 따라 움직일 뿐이다. 감사합니다. 책연필이었습니다.